그런 정도의 상황입니다.
에이, 정말 저보다도 아는 게 없는 것 같네요.
역대급 대참사라는 인천공항공사 사장 업무보고가 실제로는 더 심각했다는데요.
후르가다 공항 요거 진행척 정도가 어떻게 돼요? 네? 이집트의 공항 개발 사업 추진 현황 여기 있는데 현재 사업 진척 정도가 어느 정도예요? 삼십구 페이지에 있어요.
없어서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.
자료가 없어요? 본인들이 만들어서 자료를 여기다 제출했을 거 아니, 아닙니까? 근데 그건 내가 다 읽어봤고 이미 실제 진척 정도가 어떤 건지는 당연히 파악하고 이게 좀 중요한 건데.
예, 이집트 지금 수도공항에 있어서는 실무적으로 진척이 지금 전혀 없는 부분이고요.
자, 카이로 공항을 물어본 게 아니고 이건 새롭게 새로 나온 거고 그 전에 하고 있던
그래서 예, 후르가다, 후르가다 공항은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.
그 어느 정도 진척됐냐고 묻잖아요, 내가. 하고 있다고 써져 있어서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.
예, 예.
내용이 어느 정도 진척이 됐냐. 여기 수요 정도는 어떻고 전망은 어떻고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떻다. 그런 걸 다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. 상황이 어떤지.
저희하고 이집트 당국하고 계약할 정도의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실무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그런 정도의 상황입니다.
에이, 정말 저보다도 아는 게 없는 것 같네요. 써져 있는 거 말고는 아는 게 하나도 없네요, 보니까. 그 다음에 놔두고 카이로 공항, 아이, 됐습니다.
정말 세금 아깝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